다 함께 찬송가 421장, 찬송가 421장, 통일찬송 210장, 통일찬송 210장 내가 예수 믿고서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내가 예수 믿고서 죄 사함 받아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가는 길 천국길이요 주의 피로 내 죄가 씻겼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주님 밝은 빛 되사 어둠에 지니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주 앞에 온전케 됨은 주의 공로를 의지함일세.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내게 성령 임하고 그 크신 사랑 나의 맘에 가득 채우며 모든 공포 내게서 물리치시니 내 맘 항상 주 안에 있겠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아멘. 이어서 찬송가 488장, 찬송가 488장, 통일 찬송가 539장, 이 몸의 소망 무언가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으리 하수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의 닻을 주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배울 때 구주의 의를 힘입어 어여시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아멘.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스바냐 3장 1절에서 20절까지 말씀입니다. 스바냐 3장 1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여 읽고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스바냐 3장 1절에서 20절입니다. 패역하고 더러운 곳 포악한 그 성읍이 화 있을진저 그가 명령을 듣지 아니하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지 아니하며 자기 하나님에게 가까이 나아가지 아니하였도다. 그 가운데 방백들은 부르짖는 사자요 그의 재판장들은 이튿날까지 남겨두는 것이 없는 저녁이리요. 그의 선지자들은 경솔하고 간사한 사람들이요 그의 제사장들은 성소를 더럽히고 율법을 범하였도다. 그 가운데 계시는 여호와는 의로우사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시고 아침마다 빠짐없이 자기의 공의를 비추시거늘 불의한 자는 수치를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여러 나라를 끊어버렸으므로 그들의 망대가 파괴되었고 내가 그들의 거리를 폐기하여 지나는 자가 없게 하였으므로 그들의 모든 성읍이 황폐하며 사람이 없으며 거주할 자가 없게 되었느니라. 내가 이르기를 너는 오직 나를 경외하고 교훈을 받으라. 그리하면 내가 형벌을 내리기로 정하기는 하였지만 너의 거처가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나 그들이 부지런히 그들의 모든 행위를 더럽게 하였느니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일어나 벌할 날까지 너희는 나를 기다리라. 내가 뜻을 정하고 나의 분노와 모든 진노를 쏟으려고 여러 나라를 소집하며 왕국들을 모으리라. 온 땅이 나의 질투의 불에 소멸되리라. 그때 내가 여러 백성의 입술을 깨끗하게 하여 그들이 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한 가지로 나를 섬기게 하리니 내게 구하는 백성들 곧 내가 흩은 자의 딸이 구스강 건너편에서부터 예물을 가지고 와서 내게 바칠지라. 그날에 내가 네게 범죄한 모든 행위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지 아니할 것은 그때에 내가 네 가운데서 교만하여 자랑하는 자들을 제거하여 내가 나의 성산에서 다시는 교만하지 않게 할 것임이라. 내가 곤고하고 가난한 백성을 네 가운데 남겨두리니 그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의탁하여 보호를 받을지라. 이스라엘의 남은 자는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며 입에 거짓된 혀가 없으며 먹고 누울지라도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시온의 딸아 노래할지어다. 이스라엘아 기쁘게 부를지어다. 예루살렘 딸아 전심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여호와가 네 형벌을 제거하였고 네 원수를 쫓아냈으며 이스라엘 왕 여호와가 네 가운데 계시니 네가 다시는 화를 당할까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날에 사람이 예루살렘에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시온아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내가 절기로 말미암아 근심하는 자들을 모으리니 그들은 내게 속한 자라. 그들에게 지워진 짐이 치욕이 되었느니라. 그때 내가 너를 괴롭게 하는 자를 다 벌하고 저는 <clears throat> 자를 구원하며 쫓겨난 자를 모으며 온 세상에서 수욕받는 자에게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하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그때에 너희를 이끌고 그때에 너희를 모을지라. 내가 너희 목전에서 너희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에 너희에게 천하 만민 가운데서 명성과 칭찬을 얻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스바냐는 이스라엘 주변 나라들에 대한 심판의 말씀과 함께 남유다의 남은 자들을 위한 회복의 말씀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주변 나라들에 대한 심판의 말씀, 그리고 남유다의 남은 자들을 위한 회복의 말씀, 심판과 회복의 말씀이 기록된 책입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은 출신도 다양하고 직업도 다양한데 그들 중에 스바냐는 1장 시작 부분을 보면 히스기야 왕의 현손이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히스기야 왕이 스바냐의 고조 할아버지인 것이죠. 그래서 스바냐는 왕족입니다. 왕족이었기 때문에 남유다의 지도자들이 어떤 죄를 짓고 있는지를 더 가까이서 면밀히 보았을 것입니다. 스바냐는 남유다 요시야 왕이 통치하던 시기에 활동한 선지자이고 또 같은 시대에 살았을 것으로 추정되는 선지자들은 예레미야, 나훔, 하박국 선지자가 있습니다. 스바냐 3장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살펴보고자 하는데, 먼저 1절에서 8절 말씀은 예루살렘에 대한 심판을 예언하는 말씀입니다. 특히 1절에서 4절 말씀은 하나님께서 왜 예루살렘을 심판하셨는가 기록되어 있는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절 말씀 제가 읽습니다. 패역하고 더러운 곳, 포악한 그 성읍이 화 있을진저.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성전이 세워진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도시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하나님께 반역하고 대적하는 도시로 타락하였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패역하고 더러운 곳. 그리고 당시에는 계층이 나누어져 있었는데 지배계층이 일반 백성들을 압제하는 일들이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포악한 성읍이라 말씀합니다. 패역하고 더러운 곳, 포악한 그 성읍이 화 있을진저. 2절 말씀입니다. 그가 명령을 듣지 아니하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지 아니하며 자기 하나님에게 가까이 나아가지 아니하였도다. 네 가지 원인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 듣지 않아서 그가 명령을 듣지 아니하며 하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교훈을 또 책망을 듣지 않아서, 그리고 세 번째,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사람을 의지하고 또 이웃 나라의 힘을 동맹관계를 통해 얻으려고 하고 또 이웃 나라의 우상까지 섬기게 되는 그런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것 때문에, 그리고 네 번째, 기도와 예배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하는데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서 하나님의 책망을 듣지 않고 하나님보다 사람을 의지하고 그리고 우상을 의지하고 기도와 예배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는 그런 삶의 모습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예루살렘을 심판하게 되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3절 말씀, 그 가운데 방백들은 부르짖는 사자요 그의 재판장들은 이튿날까지 남겨두는 것이 없는 저녁 이리요 말씀하지요. 방백은 귀족과 군대의 지휘관들입니다. 이들이 연약하고 의지할 데 없는 백성들을 먹잇감을 찾는 부르짖는 사자처럼 착취하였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재판장들은 먹잇감을 찾으면 아침까지 남겨두지 않고 다 먹어치우는 이리와 같다. 사회적으로 힘이 있는 사람들이 힘을 과시할 뿐만 아니라 탐욕을 채우기 위해 힘없는 백성들을 억울하게 한다는 그런 지적 말씀입니다. 4절 말씀, 그의 선지자들은 경솔하고 간사한 사람들이요 그의 제사장들은 성소를 더럽히고 율법을 범하였도다. 하나님 편에 바로 서 있어야 할 선지자와 제사장들을 두고 말하기를 경솔하다, 간사하다, 성소를 더럽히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을 심판하게 된다는 말씀이 1절에서 8절까지 기록되어 있는데, 이 심판의 말씀 이후에 이어지는 말씀이 하나님의 구원과 회복의 말씀입니다. 이 이야기가 사실 하나하나 읽고 묵상하다 보면 다 오늘 우리의 이야기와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시간만 다르다 뿐이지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그런 연약한 모습, 또 죄된 모습이 비슷하고, 그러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회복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이야기가 오늘 날과 동일합니다. 9절에서 13절 말씀, 남은 자들에 대한 구원인데 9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그때 내가 여러 백성의 입술을 깨끗하게 하여 그들이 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한 가지로 나를 섬기게 하리니. 그때라고 하죠. 그때는 좀 전 함께 읽었던 그 심판의 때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열방의 여러 나라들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택하신 예루살렘까지 심판하신 때, 하나님이 선택하신 예루살렘까지 심판하신 그때에 하나님께서 여러 백성의 입술을 깨끗하게 하며, 심판의 때라도 하나님께서는 남은 자들을 찾으시고 세워주십니다. 입술을 깨끗게 하신다는 말은 하나님을 떠난 이들이 하나님을 찾지 않던 입술이 다시 하나님을 찾게 되고 회개하게 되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게 될 것이다. 그런 의미 담고 있죠. 11절 말씀, 그날에 그날에 내가 네게 범죄한 모든 행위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지 아니할 것은, 비록 범죄하였다 하더라도 낙심하지 않고 또 수치를 당하지 않아야 할 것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자비하심 크기 때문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용서하시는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하나님은 우리가 저지른 잘못으로 인해 수치를 당하지 않게 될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13절 말씀, 이스라엘의 남은 자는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며 입에 거짓된 혀가 없으며 목고 누울지라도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남은 자에 대해서 여러 선지서에 계속 나오는데, 남은 자는 영성이 대단한 사람만 가리키는 것 아니지요. 대단한 신앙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들, 소수의 사람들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은 우리 모두, 그리고 믿음으로 인내하며 승리를 얻기를 원하는, 믿음으로 인내하며 승리로 나아가기 원하는 구원받는 우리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결심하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는 걸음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우리를 일으켜서 성경에서 남은 자라고 합니다. 아, 하나님 나를 말씀하시는구나. 주님의 구원을 얻은, 더 이상 악을 행하지 않고 거짓도 말하지 않고 두려움을 느끼지 않는 담대함을 가진 구원받은 우리, 그 구원받은 우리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13절 말씀, 이스라엘의 남은 자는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며 입에 거짓된 혀가 없으며 목고 누울지라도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구원받은 우리의 모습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14절에서 20절까지 말씀은 이렇게 회복된 예루살렘, 회복된 남은 자들, 이들로 인한 하나님의 기쁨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14절하고 17절만 읽겠습니다. 14절, 시온에 따라 노래할지어다. 이스라엘아 기쁘게 부를지어다. 예루살렘 따라 전심으로 기뻐하며 노래할지어다. 구원받은 우리를 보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노래할지어다, 전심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말씀합니다. 우리 17절 말씀은 잘 아는 구절인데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향해, 또 내가 위해서 기도하는 사랑하는 내 가족들을 향해, 또 우리 교회를 향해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으로 받으며 우리 17절 함께 읽겠습니다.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아멘. 구원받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담긴 말씀입니다. 남은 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기쁨이 담긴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분, 우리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는 분, 나를 사랑하셔서 우리가 주님을 노래하듯이 주님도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하여 즐거운 노래를 부르며 기뻐하시는 분이라 말씀합니다.
말씀 마지막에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우리가 주님을 노래하고 우리가 주님을 찬양하는데 주님 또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기뻐하는 마음으로 노래를 부른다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우리는 심판을 받고도 남을 죄인임을 고백하지요. 나를 알면 알수록 아, 내가 주님 앞에 죄인이구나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이 나를 알면 알수록 하게 되는 우리의 모습입니다. 내가 죄인이구나 고백하는 것. 반대로 하나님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하나님의 사랑은 크고 한이 없으신 사랑이구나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신앙이고 우리의 삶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심판 중이라도 우리를 남은 자가 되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로 온전히 돌이켜서 죄로부터 멀어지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셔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를 영광 가운데로 초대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구원받은 우리의 기쁨보다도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기쁨이 얼마나 크신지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 하나님의 기쁨을 이렇게 17절 말씀을 통해 표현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내가 너로 인해 너무 기쁘다. 너는 나의 기쁨이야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향한 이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과 기쁨이 모든 성도님들의 영혼의 삶에 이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삶의 시간 동안 가득 채워지는 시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심판 중이라도 구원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남은 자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하심 가운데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만큼이나 우리보다도 더 우리를 구원하신 것을 기뻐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기쁨이 우리에게 채워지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어둠이 떠나가고 내 안에 모든 염려와 불안과 두려움은 떠나가고 하나님의 기쁨과 사랑이 우리의 심령에 가득 채워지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를 구원하셔서 하나님 기쁘다고, 하나님 너무나 좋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하나님의 그 기쁨이, 즐거움이 우리에게 부어지고 채워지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심판 중이라도 우리가 죄 가운데 머물렀던 자라 할지라도 하나님 우리를 향한 구원과 우리를 향한 긍휼하심을 멈추지 아니하시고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보혈의 은혜로 돌이키시고 깨끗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 가운데 보내주신 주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주님께 감사하는 마음보다도 주님의 은혜로 인하여 우리 안에 기뻐하는 마음보다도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신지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 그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즐거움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 우리의 삶에 스며든 모든 어둠 떠나가게 하시고 우리의 심령에 스며든 모든 염려와 불안과 두려움은 떠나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가득 채워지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담대한 심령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 또한 이 하루 하나님 우리가 우리 입술을 통하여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릴 때 하나님의 임재로 하나님의 임재로 덮여지는 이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 더 기도할 것은 내일 주일 예배와 담임 목사님을 위하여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내일 주일 예배가 하나님의 기쁨이 우리 가운데 쏟아부어지는 예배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너무나 기뻐하시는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그러한 우리를 너무나 기뻐하시는 즐거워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의 모든 예배자들의 심령 가운데 부어지는 주일 예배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기 원하고 말씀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 위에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부어 주옵소서. 삼덕교회 모든 예배들 가운데 하늘 문을 열어주시고 주님의 임재로 채워지는 주일 예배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내일 주일 예배와 담임 목사님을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의 말씀으로 내일 주일 예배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선택받은 주의 백성들, 이 전에 나와 하나님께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할 때 하나님 하늘 문을 열어주옵소서. 하나님의 임재로 우리를 채워주옵소서. 우리로 인하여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들 가운데 부어지는 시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단절된 가운데 살아가던 그 삶의 자리에서 돌아와 주님 앞에 예배 드릴 때 하나님 그 예배 드리는 자리가 더 이상 하나님이 멀게 느껴지지 않는 내 가까이 계신 하나님, 내 안에 계신 하나님, 내 옆에 계신 하나님, 내 뒤에 계신 하나님, 내 앞에서 나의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그 깊은 사랑을 경험하는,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의 그 기쁨을 경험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예배 가운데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시고 성령의 충만한 기름 부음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하늘 문을 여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목사님 가운데 계속해서 부어지고 부어질 때 그 입술을 통하여 선포되어지는 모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우리를 소생케 되고 우리의 존재를 새롭게 하고 우리로 하여금 주님 뜻 가운데 서게 하고 주님 뜻을 이루어가는 걸음으로 우리의 손과 발을 움직이게 하는, 우리의 모든 존재를 주님 앞에 드려지게 하는 하나님의 말씀 선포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영육간에 강건케 하여 주시고 주님 맡기신 모든 사명과 뜻을 이루기까지 주님 모든 그 삶의 걸음들 주님께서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심판 중에라도 구원하시는 그 끝없는 하나님의 사랑, 긍휼하심을 하나님 이번 한 주간에 이 선지서 말씀을 통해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계속해서 넘어지는 연약한 모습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 이 한 주간의 말씀을 통하여 보았습니다. 하나님, 무엇보다도 우리를 남은 자로 구별하시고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 가운데 있도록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의 놀라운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특별히 마지막 이 한 주를 마무리하며 하나님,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를 구원하실 때 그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기쁜지, 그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큰 즐거움으로 가득한지 그 주님의 마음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스며든 모든 어둠과 염려와 불안과 두려움은 떠나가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가득 채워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일 주일 예배 가운데 주님 우리에게 은혜를 다하여 주셔서 한 주간 우리를 힘겹게 하였던 모든 삶의 문제와 어려움은 벗어 던져버리고 하나님의 임재로 가득 채워질 때 하나님, 우리가 더욱더 가벼운 마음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삶의 걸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는 걸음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주일 예배 가운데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에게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부어주셔서 또 말씀해 주셔서 온전한 말씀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 모든 예배 가운데 하늘 문이 열린 예배, 그 누구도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예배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 가운데 은혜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